네, 안녕하세요. 거북이입니다. 오늘은 이제 햄스터를 찍어볼 텐데요. 얘들 아기예요. 얘 이름이 뭐지? 딱 집어가지고 나름은 할래요. 얘가 아기인데 막 핥는 거가 핥네요, 자꾸. 아무튼 얘 이름은 냠냠이, 냠냠. 그 다음에 얘 일로 와봐. 얘 이름은 냠냠입니다. 얌, 냠, 얌, 냠, 냠. 얘, 아닌가? 얘가 달고나. 얘가 달고나입니다. 달고나. 좀 작나? 크게 다 똑같네. 아무튼 얘 달고나. 얘 막 돌아. 얘가 얌얌이, 냠냠이, 냠냠이입니다. 그 다음 햄스터. 얘는 그 달고나를 낳은 투투라는 애입니다. 저희 이모가 주셨는데, 얘는 만두입니다. 남자입니다. 이 투투는 여자. 그리고 여기 나와있는 송이, 얘 송이입니다. 얘도 4마리를 낳았습니다. 완전 2마리만 보여줬지만, 얘 송이가 나왔습니다. 이 만두가 투투하고 송이랑, 송이와 결혼을 해가지고 여기는 이 아이들이 나온 겁니다. 그리고 더 있는데, 이렇게 지금 휴지에 닦아 있어서 안 보일 거지만, 안 나오나? 나온다. 이렇게 보면 잘 보이나? 나와봐. 얘가 호두라는 애입니다. 너무 호두. 그리고 한 마리 더 있습니다. 한 마리 찹쌀떡이라는데 얘 있다. 찹쌀떡은 남자고 호두는 여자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얘 얌얌이는 여자고 달고나는 남자고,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여기 있는 애는 냠냠이. 얘가 남자입니다. 남자. 예. 그리고 앵무새도 있는데 얘는 맑음이라는 애입니다. 아, 그리고 물고기가 다 죽었어요. 물이 다 뿌예요, 이상해. 우와. 아, 예, 이만 마치겠습니다.